요즘 젊은 층에서 출퇴근 시간을 이용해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웹드라마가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제이프로덕션과 아시아뉴스통신이 공동 제작하는 웹드라마 88초 단막극장은 잠깐의 시간을 이용해 웃음과 재미, 그리고 생활 정보까지 주고 있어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웹드라마 88초 단막극장 5화는 후불제 여행사 인더투어와 컬래버레이션으로 제작해 SBS 개그맨 오민우 씨와 트로트 가수 숙행씨가 출연하고 웃찾사 인기 코너였던 기묘한 이야기를 패러디해 코믹한 분위기를 연출했다고 합니다. 인더투어 임형남 대표는 여행을 가고 싶지만 경비가 부족해 가지 못하는 고객들을 보며 신여행 문화를 만들고자 아이디어를 냈다며 경비의 반은 여행 후 할부로도 지불할 수 있어 여행에 대한 부담을 좀 더 줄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웹드라마 88초 단막극장은 팟캐스트 청춘 스케치를 통해 오디오로 송출되며 네이버 TV캐스트, 다음 TV팟, 유튜브를 통해 영상으로 송출됩니다. 지금까지 재밌고 바른 방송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코너 아시아 뉴스통신TV 방송 엿보기의 이소연이었습니다.